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대구 수목원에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살을 뺄 목적으로 운동하러 가긴 했지만 <laughs> 그래서 편한 운동화 신고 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또 카페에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니까 이제 수목원 가서 처음에 입구에 있는 수목원 카페에서 먼저 커피를 마시고 걷기로 했습니다. 여기 수목원, 그러니까 대구 수목원 내에 있는 카페에 가보면 일반 카페보다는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야외 테라스도 있고 이제 실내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날씨가 그닥 덥지 않거나 춥지 않으면 이렇게 야외에서 사진 찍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이 사진을 왜 이렇게 선수하듯이 찍었냐면은 제가 항상 타이머를 해놓고 사진을 찍는데요. 근데 이제 새로운 걸 발견했었거든요. 손바닥을 이렇게 선수하듯이 딱 하면 2초 뒤에 사진이 딱 찍히더라고요. 그걸 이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카메라를 찍을 때 말로 촬영이라고 하니까 또 찍히더라고요. 예, 그것도 지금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카페 내에서 사진을 수백만 장을 찍었습니다. 예. 이래 찍고 저래 찍고 계속 찍고 또 찍고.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이거 음료를 마신 거는 카페 내에서 사진만 찍고 <laughs> 밖에 나와서 이제 수목원을 걸어 다니면서 음료를 마셨죠. 네. 여기 대구 수목원 내에 있는 이 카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3,500원. 그러니까 그냥 아메리카노 3,000원 합니다. 그리고 복숭아 아이스티가 3,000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먹어봤는데 아메리카노는 조금 많이 진해요. 많이. 그래서 저는 좀 연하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아메리카노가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기 때문에 조금 얼음이 다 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서 그렇게 먹었고, 복숭아 아이스티는 조금 단 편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복숭아 아이스티보다 좀 많이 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복숭아 아이스티 한 모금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모금 먹고 계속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어야 좀 괜찮더라고요. 예, 그런 정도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내부는 조명이 좀 세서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조금 그렇던데, 야외에 있는 여기 테라스는 이제 조명이 자연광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햇빛이 너무 쨍쨍할 때 간 게 아니라 조금 오후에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4시 반 넘어서. 네, 가격 저렴하죠? 그리고 또 카페가 뭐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뭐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었어요. 예, 그리고 와이파이도 됩니다. 네. 그리고 수목을 걷다 보니까 구절초가 좀 피었더라고요. 네, 그 구절초가 가을에 많이 피는 것 같은데 지금 이쪽 무리에 좀 이렇게 수목원에 구절초가 있더라고요.
결혼하면 좋은 거는 평소에는 이렇게 누구를 만나려고 하면 약속을 해야 만날 수 있잖아요. 근데 결혼을 하면 남편은 굳이 약속하지 않아도 그냥 나가자 뭐 이런 바로바로 같이 데이트가 가능하니까 그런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서 가까운 대구 수목원을 자주 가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대구 수목원의 사계절의 꽃도 사진을 많이 찍었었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